오늘 리뷰할 차량은 이공이공 부가티 시론 퓨어 스포츠라고 하는 외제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을 찍는 이유는 사실 오늘이 모동숲 영상이 올라갈 날인데 찍을 게 없어서 고민하다가 극적으로 이 차량을 찾게 돼서 찍게 됐고요. 자, 그럼 오늘은 이 차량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. 일 인칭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부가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다양한 튜닝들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성능 그리고 바퀴 휠 정도를 튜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출발하기 앞서서 일 인칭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안을 보시면 전체적인 비주얼은 아주 섬세하고 퀄리티 높게 구현이 돼 있습니다. 자세히 한번 보자면 가운데 부가티 로고, 앞에 계기판 하나, 옆에는 굉장히 단순한 버튼들이 구현이 돼 있습니다. 바로 요 앞에 있는 계기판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계기판은 정상 작동하는 것 같아요. 더 볼 게 없기 때문에 일 인칭은 짧고 굵게 이 정도만 보도록 하고요. 바로 고속도로에서 속도 측정 해보도록 할게요. 이 차량 가속력은 부가티답게 빠른 것 같아요. 현재 속력 이백 대를 돌파했고요.
Oh my God.
자, 여튼 이 차량은 이공이공 부가티 시론 퓨어 스포츠만의 귀티나는 외관도 또 하나의 장점이겠지만 이렇게 디테일하게 구현되어 있는 일 인칭 view를 보면서 운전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씨씨티비 앞에서 순간시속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이 차량 최고 속력은 최대 삼백오십 대까지 나오는 걸 확인했습니다.
Oh my God.
바로 옆 동네 리버티시티로 넘어가서 코너링이랑 제동력 한번 평가해 보도록 할게요. 제동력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코너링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너링은 엑셀 밟으면서 핸들 꺾어보도록 할게요. 전반적인 평가를 좀 해보자면 속력 미쳤습니다. 제동력, 급제동은 잘 안되는 것 같아요. 코너링 마찬가지입니다. 풀악셀 밟고 핸들 꺾으시면 바로 입수각 되시겠습니다. 우후!
날아오르라 주작이여.
What?
It's the motherfucking Eagle Double G.
Thank you.